안녕하세요. 캠핑초입니다. 캠핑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먹어볼래?
아, 오자마자 바로 해 떨어지기 전에 맥주 한잔 하고 있는데 바람과 경치와 모든 게 완벽하네요. 너무 많이 넣었어. 와사비 있어?
응. 그래?
응. 간장. 아니 이거 이렇게 아니 제가 가는 곳마다 이렇게.
여러분, 원래 캠핑은
있는 거예요.
원래 이런 거죠. 저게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커 보여죠.
손을 대놔,
마늘. 네.
손.
그러네. 마늘 굽는 노지팬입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계속 먹다가 갑자기 혹시 노지팬에다가 소고기를 귀엽게 구워 먹는 있다면 우리 승현이 SH 아이디어가 있네요. 캠핑초입니다. 토토 큰바위 캠핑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입구에서 이렇게 이제 오르막길이 있어요. 네, 오르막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대문이 있어요. 대문을 지나서 지금 오늘은 일단 화요일인데 제가 어제 왔는데 저희 밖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분리수거하는 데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파쇄석, 네, 파쇄석으로 사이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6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정면에는 화악산이 이렇게 보여요.
데크 이 파쇄석 한 개당 발이 한 1m라고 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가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정도 딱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전기 있고, 요렇게 여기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으로 가면은 파쇄석 사이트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경치 어마어마해요. 오르막으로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면은 안내실이 있어요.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해요. 사장님 계시는 곳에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고, 남자 화장실, 당연히 여자 화장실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은 개수대가 깔끔해요. 되게 깨끗해요. 화장실도 엄청 깨끗해. 화장실이 이렇습니다. 청소를 엄청 깨끗이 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깨끗해요. 그 다음에 뜨거운 물 콸콸 나와요. 뜨거운 물 콸콸 나오고, 여자 화장실은 들어가면 안 되고 남자 화장실, 아, 여자 샤워실이구나. 남자 샤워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제가 샤워했는데 굉장히 시원해. 뜨거운 물이 쑥 콸콸 나오고 너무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마스코트가 있어요. 혼자 저 강아지.
엄청 인사해. 응, 인사해. Hi 해봐. 네, 말이 없네. 아주 강아지가 엄청 묵직해. 마스코트. 짖지도 않아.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2층으로 이제 올라가면은 커피숍 하나 있고요, 여기. 여기는요, 데크 사이트예요. 데크 사이트 바로 위에 뭐가 있냐면은 요런, 여기도 지금 뭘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지금 공사 중이에요. 여기도 되게 특이하다. 데크 사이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요거는 뭐냐면은 자동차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이거는 오토 캠핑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도 오토 캠핑인데 약간 좀 천막이 쳐져 있지. 여기는 데크가 전부 다 위에 지붕이 있어서 우중 캠핑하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공연 사이트인데 저희가 처음에 여기 예약을 했어요. 여기 예약을 했는데 여기가 바람이 엄청 불어. 그래서 여기보다는 안쪽에 있는 요쪽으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근데 전망은 여기가 기가 막혀요. 요래. 네, 전망은 여기가, 근데 바람이 엄청 심하다는 거. 여기에는 여름에 와서 이 공연 사이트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배경은 이렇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오케이. 자, 빨리빨리 움직일게요. 자, 여기 요 사이트. 사이트 이렇게 생겼어요. 길이 한번 재볼게요. 가로 둘, 셋, 넷. 이 정도면 한 3m 한 60 정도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아홉 비니까 뭐 한 8m 정도 되겠다. 그리고 이 여기 있는 돌멩이는 바람이 많이 부니까 텐트 옆에다가 해로고 이렇게 뭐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
요렇게 돼 있고, 그리고 저 위에 위가 위를 어떻게 가냐? 아, 이거 뭐야? 아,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이게 물이 또 이렇게 졸졸 흘러요. 여기 계곡이 있어요. 계곡. 엄청 좋아요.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보이죠? 물이 엄청 맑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제 3층이라고 해야 되나? 이 데크 사이트에서 하나만 더 올라오면은 이렇게 오토 캠핑 돼 있는 데가 5개, 아니 4개가 있어요. 4개가 있는데 오토 캠핑이고, 옆에 주차할 수 있고 이런 공간. 자, 저쪽에 화장실 있고 경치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높아서 경치는 되게 좋아요. 네. 이상 토토 큰바위 캠핑장이었고요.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공기도 좋고. 오케이. 송이버섯 볶음, 송이버섯 마늘파 볶음.
2박 3일 캠핑 끝내고 이제 돌아갑니다. 네, 캠핑 초보라서 만만치 않네요. 그래도 즐겁고 재미난 2박 3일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2박 3일 중에 이제 이틀째, 마지막 밤입니다. 네, 잘라고 누웠어요. 밖에 바람 소리가 엄청 휘휘 들리네요. 네, 내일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텐트 접으려면은 일찍 자야 됩니다. 그리고 밤에 칠흑 같은 거 안 일어나서 할 게 없어요. 네, 자겠습니다.